에, <clears throat> 에, 반갑습니다. 에, 오늘이 벌써 십이월 첫째 주 일요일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이천이십이 년도를 어, 시작한 것이 어제 같은데 벌써 한 해를 마무리해야 되는 그런 마지막 달력을 한 장 남겨둔 그런 시점에 우리가 이렇게 있습니다. 어, 제가 이번 동안거는 금강경 독송을 하고 금강경 강의를 매일 하겠다라고 해서 동안거 시작하면서 제가 매일 금강경 독송과 강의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금강경 강의를 계속 하기로 제가 마음을 어, 이번 철 했기 때문에 어, 그 지금 보경 스님이 어, 이렇게 오시던 그런 그 법회에 아마 보경 스님 때문에 오신 분도 아마 계실지도 모르겠는데 어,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어, 그래서 금강경을 계속 이렇게 하는 입장에서 보면 어, 저도 이제 그 전에 계속 공부했던 그 금강경하고 또 금강경을 깊이 들여다보는 또 금강경에서 느껴지는 그런 부처님의 말씀이 또 새롭게 이렇게 와 닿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차원에서 제가 지금 예, 구 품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부처님이 일 품부터 어, 이렇게 삼십이 품을 나누어서 어, 이렇게 한 품 한 품 부처님의 그 깊은 뜻을 이렇게 담겨 있는 그 내용을 보면서 아, 참 부처님의 말씀을 우리가 조금이라도 지키려고 어, 이렇게 노력해야 되겠다. 왜냐하면 이 글에서 멈추거나 이 말에서 멈추어지는 것이 아니고 부처님의 이런 말씀을 우리가 실천하고 또 이 실천을 통해서 내가 부처님과 같이 닮아가려고 정진하는 거기에 우리 불자들이 가져야 되는 그런 의무가 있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됩니다. 그렇게 하면서 조금씩 변해가는 자신을 느껴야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입으로만 금강경을 오늘도 독송했습니다마는 입으로만 금강경을 외우고 이게 내 자신의 변화가 없다라고 하는 것 같으면 어, 이거는 조금 우리가 신행생활을 잘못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오늘 제가 합창단에서 이 바램이라고 하는 이런 우리가 말하는 뭐 참 가요다라고 하는 이런 이야기를 지금 합니다마는 가요에 담겨 있는 이 내용이 어 저는 부처님의 법문이고 이 내용이 금강경이지 않나 하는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도 보면 어, 내 손에 잡은 것이 많아서 손이 아픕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이게 참 우리가 단순한 우리가 너 일상적인 이야기인데 왜 우리가 고통을 겪냐, 왜 이렇게 내 삶이 어려우냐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요, 내 손에 사실은 잡은 것이 지금 엄청 많습니다. 여러분들이 우리가 육이오 끝나고 우리가 얼마나 힘든 세대를 살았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상상을 해보고 육십 년대, 칠십 년대를 거쳐오는 우리, 어, 한국의 실정을 이렇게 돌아본다라고 하는 것 같으면 지금 이천이십이 년도 이 시점에서 보면 우리가, 어, 여러분들이 그 어제 그저께도 느꼈습니다마는 포르투갈을 우리가, 우리가 이기면서 십육 강에 진출할 정도로 우리가 엄청난 국력과 엄청난 그런, 어, 경제적인 부를 우리가 누리고 있다라고 그럽니다. 그랬는데 지금 이 시점에서 내 자신을 돌아봤을 때 그런 우리가 오십 년대, 육십 년대 그때보다 우리가 행복하냐라고 봤을 때는 그렇지 않다라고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여기에 있지 않나는 생각이 듭니다. 어, 그래서 내 손에 참 잡은 것이 너무 많구나라고 생각하는 것 같으면, 어, 우리가 법정 스님이 무슨 이야기를 하시는가 하면은 법정 스님도, 어, 지금 삶의 그 마지막 그런 시점에 상당히 그 병원의 신세를 지시고, 어, 상당히 힘든 시기가 와서 이제 마지막을 그 해양해야 되지 않냐라고 하는 그런 시점에 왔을 때, 어, 법정 스님이 내신 책이 아름다운 마무리입니다. 그래서 아름다운 마무리에서도 처음에 말씀하시는 게 뭔가 하면 진짜 아름다운 마무리는 삶에 대한 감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름다운 마무리가 따로 있는 것이 아니고 십이월 달 우리가 이제 또 한 해를 마무리하는 이런 마무리에서 내가 올 한 해도 정말 잘 마무리했다라고 생각하려면은 내 삶에 대해서 감사하게 여겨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여기 바램에서도 이야기하는 것처럼 내 손에 잡은 것이 지금으로서도 내가 충분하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으면은 소욕지족이라고 하는 그런 말로 생각하는 것 같으면 우리는 얼마든지 지금 이 순간에도 사실은 행복감에 겨워서 아주 지금 뭐 지금 내가 참 최고의 지금 그걸 누린다라고 생각해야 되는데 우리는 그렇지 못하다는 겁니다. 지금 우리 주변을 돌아봐도 우리 법련사 법당에 우리 앉아서 이렇게 기도할 수 있고 법련사 법당에서 우리가 서로 이렇게 마주할 수 있다는 것은 이건 엄청난 복력이고 엄청난 감사함이고, 저는 부처님께 또 내 자신한테, 내 지금 가족한테, 내 주변에 감사하는 마음이 저절로 나와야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이렇게 보면은 등에 짊어진 삶의 무게가 온몸을 아프게 하고 매일 해결해야 하는 일 때문에 내 시간도 없이 살다가 평생 바쁘게 걸어왔으니 다리도 아픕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이게 우리 중생의 삶이죠. 이게 우리 범부들의 삶입니다. 그런데 사실은 왜 이렇게 시간도 없이 바쁘게 살고 다리도 아프고 내가 지금 등에 이렇게 짊어진 짐이 왜 이렇게 무거운가 힘든가라고 어느 날 조용히 자기 자신과 이렇게 대할 수 있는 시간에 자기를 돌아보면 결국 부처님이 말씀하신 그 진리의 말씀에 우리 다시 한 번 더 여기서 해결점을 찾을 수밖에 없다라고 봅니다. 왜 이렇게 힘들게 사냐라고 보면 결국 내가 갖고 있는 이 욕심이라는 겁니다. 내가 갖고 있는 이 욕심이 내 능력보다 지나치기 때문에 오는 이 지금 어려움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과연 내 능력 밖에 지금 욕심을 부리는 건지, 아니면 내가 능력도 지금 충분한데 내가 지금 어 그런 능력을 발휘하지 않는 그런 상황인지를 늘 자기 자신을 체크를 해봐야지 되지 않겠나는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사실은 우리가 이렇게 다리도 아프고 등도 이렇게 아프다, 그래서 온몸이 아프다, 이것은 아프다라고 하는 이것은 우리한테 주는 어떻게 보면 긍정적이고 좋은 시그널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에게 이런 고통과 아픔과 이런 갈등이 주어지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 같으면 인간은 아마 자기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도 없을 뿐더러 어, 너무 지나쳐서 아마 어, 엄청난 또 어, 다른 재앙을 불러오지 않겠나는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내 몸에 아픔이 왔다는 것은, 내 몸에 지금 병이 왔다, 고통이 왔다는 것은 그동안 너무 어, 내 몸을 돌보지 않고 또 내 능력을 돌보지 않고 내가 지나치게 내 몸을 혹사했거나 지나치게 내가 욕심을 냈고 내가 분심을 내고 내가 어리석었기 때문에 그 결과로 지금 이런 고통을 겪는구나라고 이렇게 생각을 한다면 지금이라도 이 순간을, 이 순간순간을 감사하게 생각하고 이 순간순간을 아름다운 마무리라고 생각을 하고 또 이 아름다운 마무리가 다시 새로운 시작이라는 겁니다. 이 마, 마무리로 끝난다라고 하는 것 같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어, 우리 매 순간으로 이어지는 이것들은 계속 어, 말하자면 소멸되고 다시 생성되는 과정을 계속 겪어가면서 살 수밖에 없는 것이 인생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어, 내가 힘들고 외로울 때 내 이야기를 조금만 들어준다면 어느 날 갑자기 세월의 한복판에 덩그러니 혼자 있지는 않겠죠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가사 내용도 보면 내가 힘들고 외로울 때 내 옆에 누가 정말 나를 위해서 좀 이렇게 위로의 말을 해줄 수 있는, 또 내 말을 들어줄 수 있는 이런 누군가가 이렇게 있다라고 하는 것 같으면은 이건 좀 행복하지 않겠냐, 조금 이런 어려움이 덜하지 않겠냐라고 하는데, 사실은 우리가 불교적으로 보면 내 주변에 내 어려운 이야기를 나눌 수 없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하는 것 같으면 이건 내가 잘못 살아왔다라고 이렇게 우리가 자기를 반성해야 되지 않겠나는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노년이 될수록 친구가 있어야 된다. 그 친구가 가장 좋은 친구는 내 남편, 내 아내가 되었으면 가장 이상적인 친구지 않겠나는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내 남편과 내 아내가 노년에 가장 친한 친구가 되지 못한다는 것이 현실적으로 보면 이게 우리가 살아오는 인생의 아픔이지 않겠나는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정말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내 손을 잡아주고 내 옆에 있어주는 그런 누군가가 있다라고 하는 것 같으면, 아, 내가 인생을 잘못 살지는 않았구나. 그래서 우리가 어, 정말 노년에 서로 힘든 그런 과정을 서로 잘 이렇게 극복했다라고 서로를 안아줄 수 있는 그런 삶을 살도록 어, 지금이라도 우리가 다시 자기 자신을 돌아봐야 됩니다. 왜냐? 내가 어, 이렇게 누군가의 그런 어, 지금 위로를 받으려면 내가 그렇게 해줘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금강경에서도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하면은 응무소주 행어보시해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금강경에서 가장 좋은 여러 가지 사국의 말씀이 많은데 그 말씀 중에서도 이렇게 응무소주 행어보시해라 라고 하는 이 말에 우리는 이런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답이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 십이월 마지막 달에 우리가 정말 내가 노년이 되어서 정말 힘들 때, 내가 병원에 입원해서 또 어려울 때, 내가 사업에 힘이 들어서 어려울 때, 정말 내 이 어려움을 같이 토론하고 서로 나눌 수 있는 친구가 정말 내 주변에 있냐라고 이렇게 돌아보는 그런 십이월 첫째 주가 된다라고 하는 것 같으면 삶의 변화가 분명히 있지 않겠나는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하면은 큰 것도 아니고 아주 작은 한마디 지친 나를 안아주면서 사랑한다, 정말 사랑한다는 그 말을 해준다면 어, 나는 사막을 걷는다 해도 꽃길이라 생각할 겁니다. 그런데 이것이 이제 제가 말하는 우리 범부들이 바라는 또 중생들이 바라는 그런 것이지 않겠나. 정말 나를 안아주고 내가 힘들 때 사랑한다라고 이야기해주는 이런 말을 듣고 싶다라고 하는 것 같으면 평소에 내가 그 상대를 위해서 또 누군가 힘들어하는 그 누군가를 위해서 내가 정말 응무소주 행어보시하는 그런 마음으로 상대를 내가 대하고 주변을 대하고 또 주변을 내가 돌아보면서 우리가 신행생활을 한다라고 하는 것 같으면 내가 어려움이 있을 수가 없고, 내가 만약에 어려움이 있다라고 하는 것 같으면 그때 누군가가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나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나를 위해서 이렇게 좋은 그런 어, 힘이 되는 그런 시간이 될 거라고 봅니다. 그렇게 보면 이 지금 어, 노사연이라고 하는 이 가수가 부른 이 바람을 우리가 왜 이렇게 즐겨 부르게 되는가 하면 이런 바람을 우리가 늘 갖고 있기 때문에 어, 지금 이런 어, 가사 내용이 이렇게 와닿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저도 이 바람이라고 하는 이 지금 가사 중에 노래 중에 가장 와닿는 말이 뭔가 하면 우리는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익어가는 것입니다 라고 하는 이 구절에서 우리 삶에 대해서 이 정말 이 작곡가, 이 가사를 지은 사람이 정말 불교적인, 이 사람이 불자인지 아닌지는 정확히 모르겠습니다만은 이 사람은 불자가 아닌 사람, 다른 종교를 가졌다라고 하더라도 이 부처님의 어, 그런 가르침을 어, 이렇게 충분히 담고 있는 내용이지 않겠나는 생각이 됩니다. 사실은 우리가 늙어가는 것이 아니고 익어간다는 이 표현이 저는 이 지금 바람이라고 하는 이 노래 중에 가장 제 가슴에 와닿는 내용이고 또 이게 우리가 가슴을 뭉클하게 하는 일이지 않나 하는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태어난 사람들은 병들고 늙고 죽음이라고 하는 이 네 가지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늙어감을 고통이라고 생각한다라고 하는 것 같으면 어, 이 늙어감을 좀 더 보람있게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마음으로 이야기하려면은 정말 늙음을 늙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고 인간으로서 성숙해지고 또 우리 부처님의 그런 그 지금 말씀으로 보면 좀 더 보살의 행위나 부처의 경지에 갈 수 있도록 나아가는 아주 좋은 계기가 늙음이라고 본다는 것이죠. 만약에 우리가 영원히 젊다, 영원히 지금 젊음으로 유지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 같으면 우리 아마 종교도 필요 없고 아마 이런 지금 우리 삶 자체가 전혀 다른 행태로 흘러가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늙음이 있고 병듦이 있고 죽음이 있기 때문에 우리 인간은 성숙해질 수밖에 없고 철학적일 수밖에 없고 종교적일 수밖에 없는 그런 한계를 우리가 아마 조물주가 만들어 놓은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 또 불교적으로 보면 이게 인연법이고 이게 부처님의 진리고 이게 부처님의 가르침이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한다라고 하는 것 같으면 불자로서 십이월을 마무리하는 이런 입장에서 정말 어, 억무소주 행어보시하겠다라고 하는 이런 큰 마음을 내신다고 하면 어, 이 발엠에서 이야기하는 이런 사막을 걷는다라고 하더라도 꽃길이다 생각하고, 또 내가 아무리 힘든 과정이 있다 하더라도 그 힘든 과정을 좀 더 쉽게 넘을 수 있는 그런 희망적인 메시지가 부처님의 이런 어, 금강경 속에 담겨 있는 내용에 있다고 보고요. 이 일반적인 우리가 가요라고 하지만 이 가요 속에서도 결국은 이 지금 사상이 불교적인 사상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인데 우리가 부처님의 가르침인 줄 모르고 이렇게 살아가는 그 어, 모습을 보면 어, 저는 가끔 좀 안타까울 때가 있다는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십이월을 마무리하는 이런 지금 첫째 주 지금 일요 법회 때 남아있는 한 달이라도 좀 이런 마음으로 아름다운 마무리를 해야 되겠다. 십이월을 잘 좀 보내야 되겠다. 그 잘 보낼 수 있는 것은 어, 지금 오늘 우리 합창단에서 지금 어, 이렇게 하-, 어, 차-, 참부를 한 이런 그 내용을 다시 한 번 더 새겨본다라고 하는 것 같으면 의미 있는 그런 마무리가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됩니다. 오늘 어, 첫째 주 일요 법회 오신 모든 분들 다 건강하시고, 어, 행복한, 어, 그런 나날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